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고군분투하는 더윤입니다. 더윤이는 오랜 기간 재수기숙학원뿐만 아니라 서울시내 재수종합반 학원 및 단과 학원 등 다양한 유형의 대입 전문학원에서 수능과 논술 강의 및 대입 컨설팅을 해왔습니다. 누구보다 학원에 관련된 모든 상황을 다 꿰뚫고 있는 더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재수학원, 재수기숙학원마다 비용이 다른 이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수기숙학원은 비용이 수업형이냐 독학형이냐에 따라 비용이 달라집니다. 수업형과 독학형은 대략 백만 원 정도 비용이 차이가 납니다. 일단은 비용을 먼저 고려하기보다는 수업형과 독학형 어느 곳이 본인에게 잘 맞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수험생의 기본기가 부족하거나 성적을 많이 올려 상위권이 되고 싶은 수험생에게는 수업형 기숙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기본기가 탄탄하거나 혼자 공부해도 충분할 정도의 실력을 갖춘 수험생은 다소 비용이 착한 독학 기숙학원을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보통 재수기숙학원의 경우 수업 중심의 기숙학원은 월 비용이 대략 삼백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으며 독학기숙학원의 경우 이백만 원대의 월 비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독학기숙학원에서도 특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강의 경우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자, 그럼 수업형과 독학형 어디를 선택해야 할지, 선택을 했다면 그중 어느 곳을 선택할지 망설여지신다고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더윤이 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문의 주시면 학생 스타일에 어느 것이 어느 것이 맞는지를 무료 상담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더윤이에게 망설이지 말고 무료 상담 번호로 전화주세요. 더윤이 무료 상담 전화번호는 아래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더윤이 쌤이 수험생 여러분에게 잘 맞은 곳으로, 맞는 곳으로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담 전화는 무료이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 맘 편히 전화 주시면 됩니다. 수험생 및 학부모 여러분, 더윤이는 앞으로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